좋겠습니다. 예. 우리가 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 제일 심리적으로 제일 두려워하고 압박을 받는 것이 있다면은 예, 죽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죽음. 예, 사람이 예, 어떤 그 머슬로라는 그 심리학자는 예, 사람이 예, 그 단계가 고통을 당하는 단계가 이제 일곱 단계가 있다라는데 예, 그 중에서 가장 어, 어렵고 힘들어하는 단계가 아, 이제 무슨 보통 사람들하고 사별한다든지 이혼한다든지 관계가 끊어진다든지, 그것이 굉장히 사람을 힘들게 한대요. 근데 그것도 힘들지만은 더 힘든 거는 죽음. 죽음을 가장 사람이 가장 스트레스 받고 상처받는 것이 뭐냐면 죽음이라는 거예요. 또 이렇게 이제 사별하게 되고 가까이 있는 사람이 죽음에 이르게 되면은 그것이 가장 큰 스트레스로 남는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다 그렇지는 않지만은 부부가 같이 살다가 한 사람이 먼저 이렇게 돌아가시면은 소천하면 얼마 안 있어가지고 어 같이 또 따라서 삶의 의욕이 저하되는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은 음, 사람이 죽음이란 것은 단순히 그냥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죽음은 어디로 갑니까? 어, 죽음이란 것은 이게 공동묘지로 가잖아요. 무덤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장사된 지, 예수님도 장사된 지 사흘 만에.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것은 세력입니다. 세력. 어떤 세력이 있느냐? 단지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죽는다는 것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 성경에도 있잖아요. 죽으면은 거기는 죽은 후에 어떤 계획도 없고 일도 없어요. 우리가 죽음이라는 것은 장래 어떤, 어떤 계획도 가질 수 없고, 우리가 꼭 사람이 그렇잖아요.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아니 난 죽음이야. 근데 죽진 않았어요. 육체는 살아있는데 그냥 죽음 가운데 사는 사람 좀 있어요. 아무 일도 못해. 아무 무료하고 인생 사는 게 그냥 그냥 숨을 쉬는데 일도 없고 계획도 없어. 그게 죽음이나 마찬가지예요. 죽음의 살이 그냥 어? 오라 철, 가장 깊은 절망이고 가장 에, 그, 가장 깊은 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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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힘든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뭐 이런 말씀 드리긴 그렇지만 저도 이제 병 중에서도 보니까 어, 루게릭병이라고 했더래요. 루게릭병. 어, 좀 무서운 병인 것 같아요. 이 근육이 다 이게, 에? 소실돼가지고 나중에는 아무것도 힘을 못 쓴다는 거예요. 병 중에서도. 어? 근데 젊은 사람인데, 그런데 그 사람은요, 그 사람이 제가 며칠 전에 잠깐 티비를 봤는데 루게릭병이 걸려가지고 물론 젊, 젊은 사람인데, 근데 그 사람이 나중에는 이제 이 눈만 가지고 대화를 해요. 눈만 가지고. 눈을 옮겨가지고 그러잖아요. 아시잖아. 눈 가지고 대화를 하더라고. 몸이 다 어, 마비돼가지고 사용을 못 하더라고. 근데 아, 나중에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하냐면은 어, 루게릭병을 위해서, 위한 사람 환자들을 위해서 병원을 짓게 돼요. 그 사람이. 어, 그때 어떤 그 캠페인을 해가지고 그 연예인이 누구지? 예, 예. 하여튼 있다고 그래. <laughs> 그 사람 같이 이렇게 결탁을 해가지고 나중에 병원을 짓더라고. 야, 비록 몸은 안 쓰더라도 정신은 살았어. 어, 그러니까 근데 육체는 있어도요, 정신적으로 그냥 아무 의욕도 없이 그냥 살 의욕도 없는 사람은 죽, 죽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게 죽음의 세력, 사망의 세력이라는 거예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 영적으로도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못해. 믿음을 갖지 못하는 것이 이게 사망의 세력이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가장 조용하고 침묵하는 곳이 어디냐면 공동묘지 가보세요. 조용해요. 예, 아무 대화가 없어요. 침묵만 있어요. 그래서 힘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 여기 보면은 본문에는 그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그 남매들, 나사로라는 가정이 있었어요. 근데 그 가정에서 굉장히 가까이 지내시고 베다니라는 곳에서 예수님께서 가, 자주 놀러 가시고 아주 가깝게 지내던 그 에, 가정이 있었는데 그 오라비, 나사로라는 오라비가 병들을, 병, 병들게 된 거예요. 어, 갑자기 병들게 돼서 전보를 보냈어요. 우리 오라비가 지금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평소에 너무 가깝게 지내고 또 주님께서 특별히 각별히 사랑하셨어요. 그럼 주님께서 전보를 듣고 빨리 오실 줄 알았거든요. 근데 속히 오시질 않는 거예요. 더디 오시는 거예요. 근데 언제 오시느냐? 죽은, 죽은 장사 지내고 기다렸는데 빨리 오셨으면 살릴 텐데, 예, 여기 보면 죽은 지 사흘이나 되었음에 그랬어요. 죽은 지. 무덤에 이미 묻혀버렸어요. <laughs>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아, 기대하던 바가 속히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아니, 그러니까 주님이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또 가깝게 지냈는데 주님이 와서 얼마든지 고치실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주님, 주님이 병든 자들을 많이 고치셨으니까 그 정도 믿음을 가지고 주님 속히 오세요 그랬는데 오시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아니 왜 늦장을 부리셨는가? 아니 그 감당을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사람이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내가 뭔가 기대한 바가 속히 타이밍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그게 힘들어요, 사람이. 저도 여러분 겨, 살면서 경험해보잖아요. 아니 이제, 이제 뭔가 때가 이루어져야 될 때가 됐는데 안 돼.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때 우리가 신앙도, 신앙의 끈도 우리가 놓, 놓게 될 때가 있고, 어, 기다리는 게 쉽지 않아요. 우리가 신앙은 사실 그런데 신앙은 대부분 기다리는 겁니다. 어, 기도라는 것은요, 우리가 그냥 바로 이 전화에, 물론 주님은 때를 따라서 도우신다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주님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때를 따라서 돕는 은혜를 덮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니라. 주님은요 정말 때를 따라 도우셔요. 하, 정말 힘들 때 그때 주님이 때로는 속히 응답하실 때가 있어요. 어, 너무 감사해요. 그때 힘을 주세요. 은혜를 주세요. 때를 따라 도우셔요. 어, 근데 지금은 이게 왜 주님이 왜 침묵하시느냐 이거예요. 왜? 사랑하는 자가 병 들었으면 빨리 오셔서 빨리 고치셔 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천부까지 보내고 오시옵소서 했는데, 그런데 여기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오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로 말, 아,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어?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주님이 지체하셔요. 이틀이나 나중에 죽은 다음에 그제서야 가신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 이유를 밝히셔요. 미리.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야. 아, 죽었는데. 그리고 어? 이 병은 나로 하여금 에? 에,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이틀을 더 유하시더라. 그렇게 에? 이틀을 더 유하시더라. 아니 좀 그 좀 사람 좀 심리 좀 이해 좀 하시고 빨리 좀 가시지. 아니 사람을 그렇게 왜 고통스럽게 만듭니까? 다 죽어가지고 이미 이제 죽어, 죽어서 이미 사흘이 돼가지고 이미 장사를 지냈는데 그때 오시면 뭔들 소용이 있겠어요? 끈을 딱, 딱 놔버렸잖아. 음. 사람이란 것이 이제 우리가 이제 타이밍이랑, 타이밍이라는 것이 우리 참 중요해. 저도 그, 에, 우리가, 그 저도 보면은, 음, 병원에 우리가 실려갈 때 가장 그 시간 타임을 빨리, 에, 속히 잡아야 할 그 타이밍이 있대요. 그게 뭐냐면 우리 심장마비. 사람이 교통사고 하루에 우리나라 교, 사, 그, 사망 사, 신고, 통계를 보면은 보통 교통사고보다 더 많이 죽은 사람이 에, 그 심장마비, 심장마비로 더 많이 죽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교통사고 많이 죽잖아요. 그 딱 뭐 지나가다 보면은 어, 오늘 하루 교통사고로 죽은 사람 이렇게 통계가 나와요. 근데 이 심장마비로 죽은 사람 통계는 안 나와요. 근데 더 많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심장마비는요. 왜냐? 이게 한번 딱 멎어지면요, 젊은 사람에도 가다가 푹 쓰러지면서 빨리 이게 심장을 이렇게 소생시키지 않으면, 빨리 이렇게 박동시키지 않으면 어, 그 마비되면은 병원 실려가도 다시 살려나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무슨 세 시간인가 세 시간 안에 빨리 그 혈관을 막힌 것을 뚫어야 된대. 뚫어진 시간이 있대. 어? 그 시간 안에 빨리 실려가, 앰뷸런스가 그래서 빨리 가야 돼요. 어? 그래서 막히면은 세 시간 안에 그 뚫지 못하면은 다 막혀가지고 그냥 죽는데요. 마비, 심장도. 예, 그래서 굉장히 타이밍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아니 죽었잖아. <laughs> 어? 아니 지금 빨리 쉬지 않고 죽었다고요. 그러니까 근데 주님은 뭐라고 하세요? 죽을 병이 아니래요. 이게 도대체 뭐, 뭐 어떻게 뭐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죽을 병이 아니라는데. 예? 하나님 아들을 위한 영광을 위한 병이다라는 거예요. 이걸 이제 믿기가 어렵죠. 근데 우리 주님께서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이제 나중에 나사로의 집안에 가셔요. 그러니까 이미 이제 무덤에 가서 장례식 다 치르고 끝나고 와서 이제 앉아서 허탈해가지고 앉아있는데 주님이 그제서야 오신 거야. 그제서야. 다 죽은 다음에 오셨어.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왔는데 마리, 마리아와 마르다는 성격이 완전히 대조적이에요. 마르다는 굉장히 활동적이고 마리아는 굉장히 조숙하고 수동적이에요. 마르다는 뭐든지 적극적이에요. 나서가지고 그냥, 그냥 뭐든지 그냥 막 활동적이에요. 자동적으로 막 뭐든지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주님이 오신다는 게 막 뛰어나가지고, 어? 아니 주님 어짜요? 어짜요? 응? 지금 오셨습니까? 여기 계셨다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었겠나이다. 응? 그러니까 어, 이제라도 내 오라비가 살리라. 그러니까 예, 살게 살겠죠. 부활 후에 살겠죠. 어, 이제 영생을 주셨으니까, 영생을 주신다고 그랬으니까 그 정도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주님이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아직도 몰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 살게 살겠죠. 영생을 주시겠죠. 그래도 그 정도 믿음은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주님 오셔서, 근데 마리아는 주님이 오시는데 막 주님이 오셨는데 주님이 마리아가 마르다가 뛰어가가지고 언니가 뛰어가서 야 마리아야 예수님 오셨어. 그러니까 마르다가 그저새 이제 주님 똑같은 말을 한 거예요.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오라비가 살았을 텐데요 하고. 그러니까 막 근데 막 너무나 슬프니까 돌아가셨으니까 슬프잖아요. 어? 똑같아요. 슬퍼가지고 눈물 막 흘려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 막 다른 사람도 같이 우니까 주님이 같이 비통함을 가지고 우세요. 어? 주님도 그 슬픔을 아신다고. 우리 연약함을 아신다고. 죽음이란 것이 그 오라비가 그래도 그 가정에서 그 생계를 이어가는 그 센터였는데 생계를 어떻게 이어가? 먹고 살 게 막막한 거야. 어? 아직도 이제 소녀들은 아마 소녀들이니까 이 유대 땅이라는 것은 여자들은 이 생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더 힘든데 막막하게 다 슬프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 사정을 아시고 같이 우세요. 같이 비통함을 아시고 주님께서 같이 우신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주님께서 위로하시 주셔요. 근데 그거 가지고 되겠습니까? 어, 주님께서 그 어, 왜, 왜 빨리 좀 살리지 못하셨습니까? 그런 원망이 생, 생기겠죠. 어, 근데 에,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뭐라고 하셨어요? 음, 분명히 주님은 에, 이 나사로를 살리려고 가신 거예요. 놀라운 일을 나타내시려고 가시려고 한 거예요. 내가 분명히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오늘 본문에도 내가 유대 땅으로 다시 갈 것이다. 내가 그래서 내가 나사로를 살리겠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 말이 들리지도 않고, 아니 방금 돌로 치랬는데 유대 땅에 또 가십니까? 아니 무섭지도 않으세요? <laughs> 응? 그러면서 이제 그러나 때가 낮음에, 그래서 때가 낮음에, 때가 낮음에, 에, 때가 낮음으로 지금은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어? 지금 낮이 열두 시가 아니냐 그래. 낮이 열두 시라는 거야. 환하다 이거 지금 환하다. 주님이 계시는 동안은 낮이 열두 시인 줄로 아시길 바랍니다. 어? 밤이 이르면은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야. 하나님이, 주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일하십니다. 지금 주님이 일하십니다. 열두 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그들, 그들 생각 속에는, 사고 속에는 지금 완전히 정적이야, 정적. 이제 다 끝났어. 죽었어. 어? 그런데 마리아와 마르다도, 신앙 좋던 마리아와 마르다도 이제 주님 뭘 어떻게 살리겠어요? 그런데 지금 다시 열두 시가 아니냐. 어? 내가 살리러 왔다. 나는 부활의 생명이, 내가 살리러 왔다는 거야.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살리러 왔다는 거야. 음.
그래서 예, 오늘 우리는 어떻게 보면 예, 우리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 어떤 생각의 영역을 뛰어넘는다고 볼 수, 뛰어넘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길 바랍니다. 예. 물론 이제 마리아도 이제라도 내가 구하면 주님께 들으실 줄 믿습니다. 말은 했지만은 한계 상황을 가지고 아니 그걸 어떻게 들으셔? 어? 우리는 항상 내 그 제한된 한계 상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해도 여기까지는 들어주시겠지. 근데 아니에요. 내가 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달라. 어? 하늘이 땅, 에, 땅과 하늘이 다르듯이 차원이 다르시듯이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주님께서는 에, 이제 이, 이런 말씀을 하는 거로 제자들이 나사로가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은 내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 분명히 이제 죽, 죽은 것을 갖다가 깨우러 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럼 나사로가 뭐 아직 안 죽었나 보다. 근데 아니잖아요. 죽었어요. 근데 주님께서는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잠들었대요. 잠, 잠깐 잠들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정도 차원으로 보시는다. 사람은 죽음의 차원을 엄, 엄, 엄청나게 어, 그저 어, 그 두려운 것이고 아주 에, 그 사망의 이제 우리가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음, 지옥까지 내는 거예요. 그 어마어마한 고통도 따르게 되고. 근데 주님은 그것을 갖다가 그냥 잠에서 깨는 정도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잠에서 깬다. 응? 그러니까 그만큼 가볍게 가볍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제가 이번에 이제 좀 어, 사타구니에 조금 좀 뭐가 생겨가지고 피부병에 갔는데, 어, 근데 그분은 제가 이렇게 어, 죄송해요. 뭐 이제 근데 엄청나게 심각하게 얘기를 하더라고. 아니 무슨 아직도 나이가 좀 있는 사람인데 왜 이렇게 뭐 그런 병에 걸렸냐면서 이 병은 아주 굉장히 오래 간다 그러고 겁을 많이 줘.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한 달치를 약을 먹어야 되고, 어? 어, 막 그렇게 심각하게 얘기를 하더라고. 이 병은 굉장히 그 잘 안 낫는 병이고 막 그러면서 약을 줬는데 약을 이만큼씩 줘요. 어, 그래가지고 야 이거 잘 안, 힘든 병인가 보다 해가지고 근데 약을 발라봤는데 안 나. <laughs> 아니 그, 나야 될 거 아니야. 약을 이만큼 줬는데.
그래서 이제 한 일주일 동안 열심히 뭐 열심히 그냥 문질러 보라니까 막 문질러래요. 그래서 문질렀는데 안 나. 그래가지고 다시 또 제가 그래서 이제 저기 저쪽에 가까운데 피, 거기도 피부과가 있어가지고 거기 갔는데 그분은 또 별스럽지 않게 얘기를 해요. 어? 이 병은요 그냥 신경성이에요. 신경성. 피가 피부병이 습진이니까 요것만 바르면 나아요. 그러면서 약도 이틀치 주더라고. 약도 그냥 약국에 따로 주질 않고 약국에서 뭐 하나 연고 하나 주더라고. 근데, 근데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거는. 야, 근데 아니 말은 심각하게 해놓고 약은 낫질 않아. 어. <laughs> 근데 이 사람은 아 똑같은 병인데도 그냥 그 신경, 제가 요즘 좀 신경을 쓰긴 썼어요. 그것 때문에 사람을 좀 자꾸 신경 쓰게 만들더라고, 일이 사람이 약 심리적으로 신경 썼더니 어 그런 게 생겼는데 바로 알더라고. 그러면서 정확하게 정확하게 진단하고 처방을 바로 하더라고. 그런 것 같아요. 마음이 놓이더라고 좀. 어. 그래서 아 주님께서 정확하게 보신 거예요. 사망의 세력이야. 네가 어디 있느냐? 죽음이라는 것은 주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 인간으로 볼 때는 엄청나게 무섭게 느껴지고 공포스럽게 느껴지는 게 죽음이라고. 그죠? 사람의 사망의 세력, 죽음이라는 건 사망의 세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사망의 세력이 뭡니까? 이 사망의 세력, 로마서 오 장 육 장에 보면 이 사망의 세력이 우리가 왕노릇하고 있다는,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우리가 이 사망의 세력이 우리를 어떻게 해요? 우리는 죽을 병에 걸렸어요. 우리는 인간은 다 기계로, 개고를 말하고 철학자가 말하고 우리는 다 죽을 병에 이르는 병이다. 이게. 사람은요 언제나 죽는구나 하고서는 항상 이 죽음을 안고 살아요. 근데 우리는 부활이라는 것은 어떻게 돼요? 우리는 다시 살아나요. 할렐루야. 잠깐 잤다가 일어나는 거예요. 깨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죽음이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세상에서는 죽음이라는 세력이 엄청, 엄청나게 공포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지옥, 지옥이라는 것, 가슴, 지옥이라는 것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 천국, 천국 지옥이라는 어떤 그 직접 우리가 물론 에, 그런 다른 종교들도 다 그, 지옥이라는 세력을 다 알고 있어요. 가면은 왜냐, 죽으면 끝나면 끝나면 좋겠지. 죽으면 끝나면 좋죠. 아니에요. 죽으면은 반드시 심판이 있어요. 그에 따라 고통이 따르는 거예요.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것은 계속 고통이 이르는 거예요. 고통. 고통이 따르게 되는 거예요. 그냥 죽으면 좋아. 얼마나 죽음에 이르면서 그냥 편하게 돌아가신 분이 있어요? 다 힘들고 고통스럽게 돌아가시. 그럼 편하게 돌아가시면 복이 따르는 거야. 복이 따르는 거야. 근데 주님은요, 주님 앞에서는 그 사망의 세력이 그냥 죄와 사망의, 죄로 인해서 그 온 사망의 세력이 주님 앞에서는 생명 안에서 우리가 연합할 때는 그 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 다시 살아나셔서 그 사망의 세력을 깨뜨리시고 나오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주님께서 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철저하게 그 사망의 세력을 맛보시고 경험하시고 철저히 지옥까지 내려가셨다가 그걸 깨트리고 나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어? 사망의 세력을, 죽음도 이길 수가 없어요. 죽음도 이길 수가 없어요. 주님의 세력, 주님의 권세가, 어? 주님의 권세가 어느 정도까지냐? 아무것도 아니라. 사망의 세력을 깨트려 버리셨어요. 오늘 우리 믿음이라는 것은 믿음이 어디까지냐? 오늘 여기 마리아와 마르다 또 그 유대 땅에 가셔가지고 주님이 어떤 권세를 가지고 있는지 그걸 보여주시기 위해서, 나타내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이 나사로가 죽은 후에 가신 줄로 아시길 바랍니다. 저도 어떨 때 보면 저도 이제 이게 실망할 때가 많아요. 우리가 아이고, 여태까지 내가 믿는다고 해놓고선 이게 뭐냐, 우리가 실망할 때가 많잖아요. 그리고 그저 그냥 믿는다고 하면서 어? 난처한 일을 만나면 신경만 곤두세우고 어? 근데 그게 연약해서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이 시편에도 보면은 시편 이십사 편 오십, 이십오 편에도 보면은 다윗도 계속 울부짖으면서 기도해요. 하나님이 어느 때까지입니까? 그래도 다윗은 계속 바라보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바라봐요. 내가 주님을 우러러 보나이다. 하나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하고 하나님 내가 주님을 기다립니다. 어? 근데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거의 뭐 어? 개와 사자의 세력에서 막 완전히 이제는 내가 지옥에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거기서 건지시는 역사를 이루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이라는 것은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때로는 우리 옛사람의 그, 그런 가운데서, 과정 가운데서 그걸 경험하게 하셨다가 다시 하나님이 그 사망의 세력을 붙잡고 깨뜨리시고, 어, 그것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시는 그 역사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은 하나님 분명히 그러죠. 살리신다. 내가 죽을 병이 아니라 열두 시간이냐. 어, 살, 살리신 거예요. 진짜 살리셨다고. 예? 오늘 저 여러분들, 어, 저도 대부분 막 이, 이 마음, 마음속에 말이죠. 그냥 그런 의식들이 자꾸 자꾸 어둠이 자꾸 들어와요. 근데 그러다 순간 또 하, 부정적인 생각이 막 들어올 때가 있었어요. 스트레스가 오지, 스트레스가. 어? 스트레스가 오지. 여러분 안 와요? 스트레스 온다고. 그러나 어, 지금 나 열두 시간이냐? 주님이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 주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어, 주님 열두 시간이냐? 그리고서는 돌을 옮겨 놓아라. 돌을 옮겨 놓으래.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주님께서 그 나사로 있는 무덤 앞에 가서 돌을 옮겨놓으라. 돌을 옮겨놓으라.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어디까지냐? 돌을 옮겨놓는 건 우리가 해야 돼요. 우리가 자꾸 다듬어버리면 안 돼요. 우리가 끝까지 우리는 주님을 우러러 보나이다. 기다리나이다. 주님을 경외하나이다. 끝까지 우리가 체념할 줄, 체념할 줄 알지만은 우리가 끝까지 우리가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응답하십니다. 반드시 주님이 응답하세요. 어? 놀라우신 하나님의 영광을 여러분들에게 나타내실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 정말 우리가 중요한 것은, 그래서 주님께서 내가 믿으면, 아유 죽었습니다 주님. 여기 보니까 마르다가 아유 죽어가지고 지금 냄새가 나요. <laughs> 주님 뭘, 뭘 하시게요? <laughs> 마르다가 알고서는 아유 주님 죽었어요. <laughs> 냄새 나잖아. 죽은 사람 냄새 난다고. 아, 안 돼요. 마르다 보고 내 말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응? 그리고 주님이 문만 열어놓으니까 그 묶인 것을 수족을, 수족을 풀어놓아라. 그리고 다니게 하라. 묶인 것이, 묶인 것을 어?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말씀하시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자신이 묶인 것을 몰라요. 나사로가 죽은 것이 뭡니까? 죽었다는, 내가 수족이 묶인 거예요, 지금 사실. 죽었다는 것은 모든 것이 내가 자유롭지 못하다는 거예요. 원수와, 원수의 세력 앞에 묶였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 그걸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할렐루야. 어, 여러분, 주, 주님 안에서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성령 안에서 자유로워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주님께서 이제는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정말 오늘날 똑같은 나사로 같은 그런 어, 그런 그 뭐야 그런 그 음, 부활은 다시 정 물론 이제 하나님 살리시기도 하시지만은 진정한 부활은 이 사망의 세력 앞에서 이 오늘날 붙잡힌 세력들 앞에서 우리는 자유로워지시기를 바랍니다. 사망에 내가 쏘는 것이 있느냐, 사망아 내가 이기는 것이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사망의 세력을 우리가 깨뜨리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자유롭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이건 죽을 병이 아니다. 이건 살리는 것이다. 여러분, 지연된다고 늦춰졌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주님 끝까지 바라보세요. 주님이 더 큰 역사를 이루십니다. 주님의 권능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하나님 주님께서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내가 나를 건져드려.
시편 이십삼 편의 목자십니다. 목자. 주님은 항상 우리를 푸른 초장 안전한 물가로만 인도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예수 믿으면 아 행복해 따뜻하고 안전한 곳으로만 주님이 인도하시는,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예? 처음에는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행복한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세요. 어, 영생을 주세요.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 주세요. 그러나 거기만 머물게 하지 않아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예? 거기서 주님께서 놀라운 주님의 능력을 맛보게 하실 줄 아시길 바랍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서도 어? 그 주의 지팡이가 나를 이렇게 안위하시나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지팡이 막대기는 뭡니까? 막대기는 양들이 자기 마음대로 가려니까 막대기 갈고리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탁 걸어버려. 어? 막대기로 걸어버려. 어. 그러나 때로는 그 지팡이와 막대기가 주님의 무기가 되는 줄 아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지라도 어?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아 결과적으로 우리 모든 매사가 앞에 보면 부정적으로 보여요. 절망적으로 보여요. 그런데 아니에요. 주님이 함께 하시면은 반드시 주님이 그 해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그리고 주님께서 또한 원수 앞에서, 원수의 목전 앞에서 상을 베푸신다는 거예요. 원수가 보는 앞에서 만수성찬, 진수성찬을 차려놓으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야, 나중에 아니 어떻게 거기서 진수성찬을 차리셔? 예? 원수의 목전 앞에서 상을 차려놓으신대요. 주님의 인자와 자비가 끝까지 하신다. 아, 여러분, 우리가 사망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우리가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게 교회도 좀 약간 이게 뭐 하면 약간 흔들 때가 많아요. 사단이 흔들어. 그러나 우리 반드시 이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영광 돌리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포기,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시겠어요.